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 램박을 팔아볼 거예요. 일단 진짜 엄청난 램박이에요. 이번 거는. 일단 이건 랜덤 봉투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 있어요. 여기 굿, 굿즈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이지만 많아요, 실제로는. 두께 치고는 이 정도? 그리고 종이니. 이것도 엄청나게 팔렸었어요. 이제 이거 없어요. 이거 오백 장밖에 이제 없어요. 진짜 이젠 구하기도 힘든 이 종이니. 아, 이걸 재발주 안 할 거예요. 근데 재발주 안 할 거거든요. 재발주 안 할 거라서 이거 너무 진짜 너무 이뻐요. 이거 원래 제 친구가 원래 세맨님 도화만 모은 얘가 있어요. 그래도 이거 이쁘다고 인정했거든요. 세맨님 도화는 모은다는 거는 눈이 높다는 거예요. 근데 이, 생각했던 것보다 이거 이쁘대요. 진짜 실사 보장해요. 그리고 이 디오도 너무 이뻐요. 이거 실사 진짜 진짜 너무 보장해요. 이거 사신 분들 왜 이렇게 어, 이 영상보다 색깔도 진하고 왜 이렇게 이쁘냐고 많이 말하셨던 아이예요. 이것까지 합쳐서 천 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생각해놓고 있으세요. 이거는 찬열이 판스인데 이것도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찬열이 인기 많을 때 발주한 거여서 되게 인기가 많았거든요. 근데 진짜 이것도 왜 이렇게 색감이 진하냐고, 색감도 진하고 되게 너무 선명하고 이쁘다고 어, 말이 많으셨던 그런 판스고요. 일 컵 판스. 그 다음 이건 수판스 오십 장이, 오, 아니 오백 장이에요. 이거는 진짜 제가 이거 너무 이뻤어요. 이거 금방 갔어요, 이거 진짜. 뭐, 어, 뭐라고 말해야지? 그러니까 금방 하루 만에 이게 삼백 장이 팔렸어요. 하루 만에. 그만큼 되게 인기가 많았던 아이였고요. 진짜 너무 이뻐요. 색감도 이뻐가지고 도안도 되게 잘 만들어서 여기 있는 건 다 도안이 되게 이뻐요. 이건 좀 인기가 없었긴 했는데 그래도 심판스? 이 정도예요. 이건 왜 인기가 없는지 모르겠어요. 저, 제 눈에는 그래도 이게 약간 화질 깨짐이 약간 있긴 있었는데 그래도 좀 마음에 되게 굉장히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또 이걸 많이 팔까 말까, 지금 여기 넣을까 말까 생각했는데 둘리 인스 넣을게요. 둘리 인스 오백 장이에요. 진짜 이것도 되게 많이 팔렸던 것 같아요. 진짜 이건 재발주 하고 싶어도 안 해. 못해요. 대량 양도 받은 거라서. 그 다음 이것까지 합쳐서 이천오백 장. 이거 투명이에요. 그것도 심지어 투명이. 이거고요. 구구 사이즈예요. 진짜 되게 이쁘죠? 뭐 색감도 진짜 진해요. 제가 지금 여기 한 건 색감이 더 진해요. 둘리도 더 이게 좀 더 진한 둘리예요. 근데 제가 효과가 이러다 보니까 또 그러더라고요. 이거 세훈이 판스. 세훈이 판스 되게 이뻐요. 대량양도 받은 거라서 이뻐요. 이 정도? 그리고 주소 이거 모조지예요. 주소라베지고요. 그리고 그것도 투명 포카예요. 투명 포카. 투명 포카 진짜 비싸요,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투명 포카 비싸요. 또 토끼 인스파 이거는 그거 안 찍었어요. 후기 안 써갔어요. 이거 올 때 후기를 안 적었어요. 발주 했을 때. 이거 무민 인스고요. 모조지예요. 이건 제가 선물 받은 거거든요. 진짜 적게 좋긴 했는데 교환했을 때 능용기네마. 또 이거는 악마천사 굿즈고요. 이건 수호, 시우민. 이것만 하면 삼천 장, 사천 장 돼요, 여러분. 악마천사 굿즈, 램보, 여러가지 굿즈들. 출처는 제가 사, 사시면 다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있어요. 진짜 이 박스에 다 들어갑니다. 무게가요, 이게 한 택배 한 칠천, 육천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진짜 너무 무거워요. 이게 또 한 사천 장, 삼천 장 들어가 있다 보니까 무겁더라고요. 진짜. 저 원래 손목 힘줄도 약해가지고 더 무겁게 느끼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무거워요. 막 이게 하면 흔들리거든요? 잠시만요. 자판기 이거 흔들었다고 자판기 흔들리는 거 봤나요? 이게 진짜 그만큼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많아요. 진짜 이걸로 샵 차려도 그만큼 남아요. 여러분, 샵 차려도 남는 그런 양이에요. 좀 지금 쑤셔놓고 있긴 한데 이렇게 진짜 샵 차려도 될 만큼의 양이고요, 여러분. 진짜 제가 이거 랩핑지도 넣어드릴게요. 제가 발주한 이 랩핑지도 넣어드릴 테니까 어 진짜 이걸 얼마에 팔 거냐면요. 원래 원가가 이게 원가가 근데 이게 원가가 오만 원? 오만 원, 육만 원이에요. 그것도 그 뭐냐 택배비까지 합치면 택포 육만 원인데 원래는. 근데 제가 이거를 택포 오만 원에 팔게요. 진짜 여러분, 그것도 랩핑지도 들어가요. 덤으로 랩핑지 한 이십 장 들어갑니다. 저 샵 차릴 수 있게 해드릴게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빨리 get하시기 바라요. 이거 진짜 이런 기회 없어요. 이거 어디에서 어, 팔면요, 이걸요 더 비싸게 내놔요, 여러분. 그러니까 빨리 get하시기 바래요. 제가 더 넣어드릴 수 있는 만큼 더 넣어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